오늘은 가로가 아닌 세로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원래는 그냥 마음대로 찍으면 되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아는 애가 댓글을 단 적이 많긴 있어요. 이건 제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 고민인데, 제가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 근데 내 삶이 있잖아요? 내 삶이 좋아하는 사람보다 내 삶이 더 중요하다 라는 말이는 없을 수가 없겠죠. 이 말은 있겠죠. 근데 그게 뭐지? 사람을 분명히 제가 좋아한다고 생각은 했는데 그 애는 나를 안 좋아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제가. 그 애가 나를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이제 그렇게 차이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도 받을 때도 있고 안 받을 때도 있어요. 처음에는 했을 때는 되게 마음이 아팠는데 그 두 번째 했을 때는 그렇게 마음이 아프진 않았어요. 그렇게 차인 게 원래는 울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속상하진 않았어서 아주 다행이었어요. 처음에만 제일 속상했죠. 왜냐면 제가 고백을 그때밖에 한 적이 없었거든요. 처음으로 같은 나이인 친구에게 처음으로 한 날이었어요. 제가 처음으로 좋아한 건 아니고 한 세네 번째 좋아하고 했는데도 차인 게, 일단은 그거는 되게 속상했고, 두 번째 차인 거는 그렇게 속상하지 않았고, 제가 좋아하는 애가 또 따로 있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차이면 저는 할 게 없어요. 이제 그냥 평생 솔로로 사는 것밖에 없죠. 모든 사람들이 솔로로 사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요, 여자분들이. 제가 아는 동생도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솔로로 살고 싶고, 근데 모든 사람들이 솔로로만 원하는 건 아닐 거예요. 아마 함께 사는 걸 원하지만, 하지만 거기에는 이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혼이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혼이란 단어가 있는데 제가 그걸 직접 겪은 건 아니고 그게 있는데 이거는 개인 사정이어가지고 이거는 말할 것 같고 이혼이란 단어가 어쨌든 있습니다. 단어 자체가 저에게는 되게 속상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혼이라는 단어만 속상합니다. 거기에는 이혼을 하면 위자료라는 단어가 있어요. 양육비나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거 있고요. 저는 그리고 아직 많긴 많지만 친해져야지 더 되기 때문에 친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친해져야지 하는데 근데 그냥 친한 누나하고 친한 동생으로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군요. 잠시만요. 일단 다시 할게요. 일단은 진짜 그런 단어가 있는데 나는 그런 단어는 전 싫어요. 그 단어 자체가 전 싫어요. 그게 하면 떨어지잖아요? 떨어지고 매일 살 수가 없으니까 매일 살 수는 없고 2주에 한 번쯤 볼 수 있는 그런, 다시는 볼 수 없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는 한 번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이혼을 했는데 전환 계속 양육비는 줄 수 있죠. 네, 양육비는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만나긴 만나도 다시는 살 수가 없어요. 결혼은 했는데 이혼을 했기 때문에 다시는 결혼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그 부모님은 부모님이니까, 그러니까 이혼을 하든 어떤 분이 키우기를 막 결심을 하면 그 다른 분이 일을 해가지고 열심히 줍니다. 양육비를. 양육비도 주고 자신도 일을 하고 양육비를 주지 않은 사람도 일을 합니다. 계속. 하지만 저는 그런 걸 겪은 적은 없지만 그 아이 양육비 이런 것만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단어 자체를 알게 됐고 그 단어 자체가 저는 슬프거든요. 이 단어 자체를 제가 싫어하니까 이혼이라는 단어 자체를 엄청 싫어하는데 왜냐면 이혼하면 부모님이 더 이상 만날 수 없을 때도 있잖아요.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이혼을 하면 양육비도 없고 그냥 위자료 같은 것만 어떤 분이 줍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제가 되게 속상할 때가 있어요. 속상할 때가 언제냐면 아빠가 한번 집에 왔을 때 제가 되게 속상한 적이 있거든요. 1학년 때 되게 속상했던 적이 한 번 있고, 이제 5학년 때 한 번 속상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는 이제 그걸 알아채기 전이고요. 뭔가를 알아채기 전이는데, 되게 마음이 아파, 그냥 마음이 아파가지고 계속 울었어요. 근데 아빠는 그걸 모르더라고요. 제 마음이 아픈 걸. 저는 그래가지고 되게 속상했습니다. 속상한 적은 되게 많은데, 어떤 애가 저한테 그냥 욕을 날릴 때, 욕을 날리고 그냥 지나쳤을 때가 마음에 계속 남아돌 때도 있고, 오늘 그런 일 겪었기 때문에 어떤 애가 자전거 타다가 손가락 욕 날리고 그냥 도망가서 제가 욕 하나 날리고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거기 가만히 있다 갑자기 걔가 저를 보더니 욕 날리고 갔습니다. 다 태권도로. 태권도로 아는 동생인데 딱 한 살 작은 동생인데 아니 손가락 욕을 딱 한 번 하고 가가지고 아니 아는 옛날에도 그랬어요. 이제 5학년 때도 그랬기 때문에 제가 5학년 때 그랬기 때문에 익숙하긴 하죠. 익숙한데 그건 아직도 마음이 남아있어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되게 속상하다는 겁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고민을 더 털어보고는 싶은데 못하니까. 그러면 딱 10분만 더 하고만. 응? 제가 이번에도 노래 영상이나 이런 걸 올려놨는데 그거 그리고 또 교과서 한 거 6학년 거 다 올려놨는데 이제 저도 이제 몇 개월 뒤면 졸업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졸업 그런 걸 찍으면 보여드릴게요. 다른 애들 거 빼고. 왜냐면 관여를 안 하니까. 여기 저희 학교가 되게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어머? 9, 8분이었군요. 그냥 9분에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안녕. 그럼 안녕.